소방시설 세 번째 시간으로서 피난구조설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난구조설비도 기출문제 확인을 해보면요, 최근 기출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피난구조설비 중에서 인명구조기구, 그 다음 피난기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출제가 잘 되는 부분이니까 뭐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보십니다. 소방시설 중 피난구조설비로서 옳은 것은 했는데요. 피난구조설비라고 하는 것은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 피난을 할 때 사용하는 기구나 설비, 이런 것들을 이제 피난구조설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피난기구가 있습니다. 피난기구요. 거기는 이제 사다리, 구조대, 완강기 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인명구조기구가 있습니다. 방열복이나 방화복, 공기호흡기, 인공소생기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도등 있죠. 유도등. 유도등은 이제 피난유도선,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 객석 유도등, 그리고 유도표지. 이렇게 이제 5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상조명등, 휴대용 비상조명등, 이렇게 해서 이제 전부 크게 이제 4가지의 설비가 피난구조 설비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먼저 통로 유도등, 객석 유도등, 유도표지하고 나오는데요. 요 세 가지는요, 유도등에 해당하는 겁니다. 유도등요. 그리고 이제 비상조명등, 휴대용 비상조명등이 있고요. 그래서 피난구조 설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비상방송설비가 틀렸죠. 그죠? 비상방송설비는 경보설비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2번 문제 봅니다. 다음 중 피난구조 설비가 아닌 것은 연소방지, 인공소생기, 인공호흡기, 유도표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연소방지 설비가 틀렸죠. 그죠? 소활동설비에 해당하죠. 소활동설비. 연소방지 설비는 보통 이제 지하구에 설치가 많이 됩니다. 지하구는 이제 땅속에 있는 구조물을 뜻하고요. 땅속에 있는 구조물, 지하 구조물이다 보니까 소방관의 진입이 이제 불가능할 거고요. 그래서 그런 데는 이제 수평으로 길게 연속되어져 있기 때문에 화재가 연달아서 타는 것을 방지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연이어서 타는 것을 방지하는 연소 방지 설비, 소화활동 설비에 해당하죠. 그죠? 인공소생기, 인공호흡기 하고 나오는데요. 인공소생기는 맞고요. 공기호흡기라고 하죠. 요즘은 공기호흡기 이렇게 하는데, 인공소생기, 공기호흡기 요거는 인명구조기구에 해당합니다. 요거는 인명구조기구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유도표지는 이제 유도등에 해당하는 거죠. 등은 불을 켜는 건데 표지는 그냥 불을 켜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1번 정답하면 됩니다.
자, 3번 문제 갑니다. 사용자의 몸무게에 의하여 자동적으로 내려올 수 있는 기구 중 사용자가 교대하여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피난기구는 된다, 그죠? 그거 이제 몸무게에서 자동적으로 내려온다. 완강기에 관한 설명입니다. 완강기에 대한 설명인데, 완강기는 그냥 완강기가 있고 간이 완강기가 있죠. 간이 완강기요. 그래서 그 다음 4번 문제에 나와 있는데요. 완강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몸무게에 의해서 서서히 이제 천천히 내려오는 겁니다. 몸무게에서 자동적으로 내려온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가 교대해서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 아니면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없느냐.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은 일회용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그건 간입니다. 간이고요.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완강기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피난교, 로프, 그죠? 구조대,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피난구조 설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없겠는데, 이제 3번 문제는 몸무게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내릴 수 있는 기구를 이제 물었기 때문에 완강기가 정답이 되고요. 4번은 그 완강기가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 그랬기 때문에 간이 완강기가 되는 겁니다. 자, 5번 문제 갑니다. 피난기구는 피난층 지상 1층, 지상 2층 및 11층 이상에 설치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원칙적으로 설치하지 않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그럼 이제 최근에는 여러 화재를 통해서 지상 1층이나 2층 이런 데 이제 설치가 되는 피난기구들이 있습니다. 피난기구들이 있는데요. 일단 이제 피난층이라고 하는 것은 지상으로 나가는 출입구가 있는 층이죠. 그래서 피난을 하려면 일단 피난층까지 가야 되는 거고요. 그게 대부분은 그게 뭐예요? 지상 1층이죠. 지상 1층이 이제 피난층일 때 지상 2층은 피난층이 아니다 하더라도요. 지상 2층 정도 같으면은 지상 2층까지 도달했을 때 피난하는데 지장이 없다는 뜻이고요. 소방에서는 11층 이상을 고층이라고 표현합니다. 고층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고층에서는 이런 피난기구를 이용한 피난이 어때요? 용이하지가 않다. 11층 이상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때는 이제 계단을 이용하는 거죠. 계단을 이용해서 피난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이 아주 엄격하게 설치가 되도록 규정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5분의 1번은 일단은 뭐 틀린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갑니다. 완강기의 최대 사용 하중은 1000N 이상의 하중이어야 한다 했는데, 완강기의 최대 사용 하중은 1500입니다. 1500. 자, 요거는 이제 역시 기준에 관한 거니까 수치를 이제 기억하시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승강식 피난기는 사용자의 몸무게에 의하여 자동으로 하강하고 내려서면 스스로 상승해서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동력 승강식 피난기.
이제 최근에 피난의 역할이 중요해지면서 소방대상물에 설치되는 피난기구들이 많은 것들이 개발이 되어서 이제 형식 승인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데 앞으로 더 다양한 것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선강식 피난기에 대한 설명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은 경사강하식 구조대. 구조대라고 하는 것은 이 대라고 하는 것은 포대자루, 자루를 뜻하죠. 자루요. 그래서 자루를 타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수직으로 설치가 되느냐, 경사식으로 설치되느냐에 따라서 경사강하식, 수직강하식 이렇게 나누고요. 그 다음에 입구털 및 치부털의 입구는 지름 50cm 이상의 구체가 통과할 수 있어야 된다. 사람이 지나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사람이 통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이 쉽게 이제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폭은 60cm입니다. 60cm. 그래서 이제 60cm가 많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최저 기준이 되면 이제 50cm요. 50cm. 그래서 50cm 이상이 돼야 된다. 50cm 이상의 구체가 통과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5번은 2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6번 문제요. 다음 피난구조 설비 중에서 인명구조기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는데, 자, 이런 문제는 중요합니다. 인명구조기구요. 자, 어떤 게 나와있는지 한번 봅니다. 방열복, 공기 안전매트, 인공소생기, 공기호흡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명구조기구는 세 가지가 정의가 되어져 있죠. 방열복, 그 다음에 방화복도 이제 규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방화복. 그래서 방열복, 방화복, 그 다음에 공기호흡기, 그 다음에 인공소생기, 이렇게 세 가지를 인명구조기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요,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방화복에는 이제 안전 헬멧이나 보호장갑, 안전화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명구조기구요, 세 가지. 자, 7번 문제 갑니다. 다음의 피난구 유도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피난구 유도등입니다. 유도등이라고 하는 것은 피난을 유도하기 위해서 불을 켜는 등, 램프를 뜻합니다. 램프를 이제 피난구 유도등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유도등이 이제 어떻게 설치가 될 것이냐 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피난구조 설비 화재 안전 기준에 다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7번에 있는 지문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먼저 첫 번째요. 피난구 또는 피난 경로로 사용되는 출입구요. 피난 경로로 사용되는 출입구. 이게 이제 피난구죠. 피난구. 그래서 피난구 쪽으로 유도를 하기 위한 등을 피난구 유도등이다. 그래서 이제 피난구 근처에 설치가 되겠죠. 잘 보이는 장소예요. 두 번째, 이제 피난구 유도등은 피난구의 바닥으로부터 1.5m 이하에 설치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피난구 유도등은 바닥으로부터 1.5m 이상에 설치합니다. 이상에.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2번이 틀렸는데요. 이제 이런 기준에는 수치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오는데, 수치들은 이제 중요한 이유가요. 그 숫자라고 하는 것들은 판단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적합하냐 안 하냐를 정하게 되는 건데요. 피난구 유도등은 우리 그 실내에 있던 사람들이 눈에 의해서 이제 판단이 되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높은 위치에 설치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1.5m 이상에 설치하는 게 맞습니다. 연결 송수관 설비에 있어서 송수구는 바닥에서부터 0.5에서 1m 위치에 설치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65mm 호수가 이제 묵고 그 다음에 쉽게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필요하댔는데, 이런 기준들은 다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하는 인간 행동 특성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유도등은 1.5m 이상의 위치에 설치합니다. 2번이 틀렸고요. 옥내로부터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와 그 부속실의 출입구에 설치하고요. 안전구획된 거실로 통하는 출입구에 설치가 됩니다. 자, 그래서 2번 정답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8번 갑니다. 다음 피난구 유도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표시명과 표시사항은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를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 피난구 유도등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뛰어가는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로 표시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피난구 유도등요, 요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이제 색깔의 표현은 유도등의 형식 승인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소방청 고시 기준이죠. 고시 기준에 나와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유도등이 피난구 유도등도 있고요, 통로 유도등도 있습니다. 통로 유도등도 있는데, 통로 유도등은요, 표시면의 색상이 바탕이 뭐냐면은 녹색 바탕이고요. 녹색 바탕이고 문자를 백색으로 합니다. 요거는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로 하는데요. 피난구 유도등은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입니다. 요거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입니다. 두 개가 서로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둡니다. 피난구 유도등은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고요. 통로 유도등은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입니다. 중요하니까요, 반드시 기억을 합니다. 피난구 및 피난경로 출입구 위치를 표시하는 유도등이다 했고요. 이거는 문제없고요. 옥내로부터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와 부속실의 출입구에 설치하고요. 직통계단의 계단실, 부속실의 출입구에 설치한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옳지 않은 것 됐습니다. 옳지 않은 것 되는데요. 표시면의 색상이 피난구 유도등은요, 피난구 유도등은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 아, 이거 제가 잘못 말씀을 드렸네요. 요게 틀렸네요. 요게 틀렸고, 자, 다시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확인해서 여러분들도 잊어버리지 않도록 정리를 잘 하셔야 되겠네요. 방금도 이제 설명하면서 읽다 보니까 거기 헷갈렸는데요. 피난구 유도등은요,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로 합니다. 피난구 유도등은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를 가고요. 통로 유도등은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입니다. 요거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요. 그래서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은 꼭 기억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자, 9번 문제요. 다음 중 거실 통로 유도등의 바닥으로부터 설치 높이는 했습니다. 그죠? 유도등은 이제 거실 통로 유도등이 있고요. 복도 통로 유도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계단 통로 유도등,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거실 통로 유도등요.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으로부터 설치 높이는 1.5m 이상의 높이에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9번 문제는 정답을 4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4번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공통적으로 많이 나왔던 표현이 뭐예요? 유도등은 어디에 설치합니까? 설치 위치가 바닥에서부터 1.5m 이상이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표시를 어떻게 할 것이냐 했을 때, 피난구 유도등은요, 녹색 바탕에 백색 문자고, 통로 유도등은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다. 그죠? 그게 이제 중요한 사항이 될 것 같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 문제 갑니다. 다음은 유도등 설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바닥으로부터 높이 1.5m 이상, 이게 문제 없죠. 그죠? 바닥으로부터 높이 1.5m 이상. 그 다음에 통로 유도등의 바로 밑의 바닥으로부터 수평면으로 0.5m 떨어진 지점에 측정한 조도는 0.2룩스 이상이 된다는데 요게 틀렸습니다. 1룩스 이상이 되어져야 됩니다. 1룩스 이상요. 자, 여기서 이제 LX라고 적은 것은요, 룩스라고 읽습니다. 룩스라고 읽고요. 요놈은 이제 조도를 나타내는 조도의 단위가 됩니다. 조도의 양을 나타내는 단위요. 룩스라고 하는 겁니다. 룩스요. 자, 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면을 보고자 할 때, 보고자 하는 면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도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조도가 높을수록요, 빛의 양이 많을수록요, 잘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1룩스 했는데요. 이건 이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한번 봅니다. 사람 눈은요, 주변의 밝기의 변화에 따라서 볼 수 있는 능력이 달라지는데요. 빛의 양이 달라질 때 사람이 볼 수 있는 능력의 범위는요, 100배의 차이 정도까지 인지를 할 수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평소에 100룩스로 보고 있다가요, 100배면 만룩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룩스 이상의 많은 양의 빛이 들어오면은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빛의 양보다 더 많은 양이 들어와서 사람은 볼 수 없게 되는 거고요. 또 1룩스보다 작으면은 100배 이하로 작아지죠. 작아지기 때문에 그때는 빛의 양이 너무 적어서 빛을 볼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이 인지할 수 있는 빛의 양의 범위는 100분의 1이 한도다. 100분의 1이 한도다. 그죠? 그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그럼 이제 이 유도등은 이제 언제 작동이 되느냐 하면은 화재가 발생해서 정전이 되거나 단전을 시키게 되면요, 불이 나갑니다. 조명이 나갔을 때, 아, 여기가 피난구입니다 라고 알려주기 위해서 피난구 근처의 높이 1.5m 이상이 되는 곳에서 이제 불이 켜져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그 피난구 유도등에서 나오는 빛을 우리가 빛으로 인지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평소의 조도값보다 100배의 범위를 넘어가서는 어때요? 안 되겠다. 그죠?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1룩스 이상으로 한다는 얘기는 평소의 조도는 100룩스 정도가 된다. 그죠? 100룩스 정도요. 그리고 이제 단순하게 물체를 인지하는 정도요. 정확하게 보지 않는 그런 정도에서 100룩스 정도면 충분하고요. 실내에 특별히 조명을 켜지 않았을 때 충분히 이제 우리는 100룩스 정도의 빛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그때 그 빛이 보이지 않더라도요, 우리는 피난구 유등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1룩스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요. 0.2룩스라는 개념도 나옵니다. 0.2룩스요. 언제 나오냐면은 객석 유도등이 있습니다. 객석 유도등요. 객석의 통로 유도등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극장의 객석을 뜻합니다. 극장의 객석. 극장 영화관이라고 하는 것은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불을 끄게 되고요. 그때 이제 스크린에서 나오는 불빛이 이제 유일한 불빛이 되는데 그 스크린에서 나오는 불빛에 의한 조도가요, 한 20룩스 정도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탁 꺼졌을 때 0.2룩스 이상 정도가 되어야지만 객석 유도등이 확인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2번이 틀렸고요. 유도 표지는 이제 등보다는 이제 잘 안 보이죠, 그죠? 이거는 그냥 글자만 적어놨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건 쉽게 안 떨어져야 되겠고요. 객석 유도등은 객석의 통로나 바닥 또는 벽에 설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0번 문제는요, 됐고요. 자, 11번 문제 갑니다.
다음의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통로 유도등의 표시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다 했는데, 자, 우리 이제 8번 문제에서 통로 유도등 확인했잖아요. 백색 바탕에 녹색 문자다 하니까 11번에요. 1번 지문 어때요? 맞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단 통로 유도등은 바닥으로부터 높이 1m 이하 위치에 설치해야 된다. 자, 이거 잘 한번 보십니다. 계단 통로요. 우리가 이제 그 앞에서 했던 피난구 유도등은 출입문의 위치를 이제 피난구 위치를 나타내는 거고요. 계단 통로 유도등은 이제 계단에서 방향을 나타내는 겁니다. 방향을 나타내는 건데, 화재가 발생하면은 실내 상부에는 이제 뜨거운 연소가스, 독성의 연소가스 연기들이 차 있기 때문에 우리는 피난할 때 어떻게 자세를 낮추고 가죠, 그죠? 허리를 굽혀서 갑니다. 허리를 굽혀서 갈 때 우리 눈의 위치가 어느 정도 높이에 맞느냐, 높이 1m 위치가 맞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서 볼 때는 1.5m 이상이 돼야지만 그게 잘 보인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움직일 때 허리를 굽혀서 자세를 낮추고 갈 때는요, 1m 정도 위치가 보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이제 높이 1m 이하입니다. 통로, 계단 통로 유도등은요, 높이 1m 이하입니다. 유도 표지는 복도 및 통로의 각 부분에서부터 하나의 유도 표지까지 보행거리는 얼마요? 15m 이하가 되는 곳에 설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선식 배선으로 상시 충전되는 유도등의 전기회로에 점멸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비상방송설비의 발신기가 작동되는 때에 점등되어야 된다 했는데, 유도등의 전기회로는요, 삼선식 회로와 이선식 회로가 있습니다. 이선식 회로가 있는데, 이선식 회로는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겁니다. 항상 유도등에 불이 켜져 있는 거는 이선식입니다. 항상 유도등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은 이선식이고요. 평소에는 불을 켜져 있지 않다가 꺼져 있다가 화재가 발생하면은 불이 켜지는 방식이 삼선식 배선입니다. 삼선식 배선요. 이선식 배선은 굉장히 이제 이놈은 관리가 쉽습니다. 불이 꺼지면 어디가 고장난 거예요. 항상 불이 켜져 있어야 되니까. 불이 꺼졌다라고 하면 어디가 고장났다는 뜻이에요. 대신에 이제 이놈은 전력 소비가 많죠. 계속 불을 켜둬야 되니까. 그러나 이제 굳이 사람이 이제 상시 거주하지 않는다든지 또는 미세한 빛이라도 곤란하다든지 이런 데는요, 불을 켜둘 수가 없고 꺼두고요. 필요할 때 켜자는 얘기죠. 필요할 때 켜는 방식. 그게 이제 삼선식 배선입니다. 삼선식 배선요. 자, 그래서 4번도 어때요? 옳은 표현입니다. 자, 12번 갑니다. 다음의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인명구조기구는 인공소생기, 방열복, 그 다음에 공기안전매트가 있다 했는데, 공기안전매트는요, 요거는 피난기구에 해당하는 거죠. 요게 틀렸습니다. 그죠?
인공소생기, 공기호흡기, 방열복 이렇게 있죠. 자, 인공소생기는 호흡부전 상태인 사람에 대하여 인공호흡을 시켜 환자를 보호하거나 구급하는 기구이고요. 승강식 피난기, 몸무게에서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무동력 승강식 피난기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휴대용 비상조명등, 그죠? 휴대용 비상조명등. 대규모 점포와 영하 상영관은 보행거리 50m마다 3개 이상 설치하고요. 지하상가나 지하역사는 보행거리 25m 이내마다 3개 이상 설치합니다. 자, 그래서 보행거리가 기준이 되어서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고요. 12번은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13번 문제 갑니다. 피난구조 설비에 대하여 옳은 것은 방열복, 공기호흡기, 공기 안전매트는 인명구조기구이다. 이게 틀렸죠, 그죠? 그 공기 안전매트는 피난기구에 해당합니다. 이게 틀렸고요. 피난사다리 구조대 방화복은 피난기구다 했는데 여기서 방화복은 인명구조기구에 해당하죠. 피난층 지상 1, 지상 2, 11층 이상에는 피난기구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원칙적으로 설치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문제 없겠고요. 무창층은 크기가 지름 70cm 이내의 원이 내접할 수 있어야 된다는데 무창층이라고 하는 것은 창이 없는 층을 말합니다. 창이 없는 층요. 지름 얼마요? 50cm죠. 50cm. 요것도 이제 역시 사람의 출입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까 구조대에서 이제 15털은 50cm 이렇게 했고요. 맨홀은 60cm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사람의 출입과 관련된 건데요. 무창층은요, 바닥 면적에 대한 개구부 면적 비율요. 자, 이게 바닥 면적이 30이라고 할 때 개구부 면적이요 1도 안 되는 층을 뭐라고요? 무창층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개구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창이나 문을 다 뜻하지는 않죠. 사람의 출입이 가능해야 됩니다. 사람의 출입이 가능하다는 것은 이런 개구부를 통해서 소방관은 화재 진압을 위해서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실내 거주자들은 이런 개구부를 통해서 바깥쪽으로 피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능한 개구부만을 뜻하고요. 개구부만을. 그러려면 그놈은 지름이 얼마요? 50cm 이내의 원이 내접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4번요. 틀렸습니다. 피난층은 곧바로 지상의 비상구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는 층이다 했는데, 피난층은 곧바로 지상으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는 층을 말합니다. 그래서 비상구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뭐 크기가 있는 층이다. 이게 뭐 지문이 잘못됐네요. 그래서 곧바로 지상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는 층을 피난층이라고 한다. 그죠? 피난층이라고 한다.
그래서 지금 뭐 가장 옳은 것은 했는데요. 이게 이제 조금 복원에 문제가 있었네, 그죠? 있었지만은 3번을 정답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피난구조설비요. 여기까지 보시는데, 여기서 이제 꼭 정리해야 될 것은요. 인명구조기구 종류, 그 다음에 피난기구 종류, 이런 거 구분하는.